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동두천 소식을 전하는 7월 둘째 주 동두천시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동두천시는 14일 시장실에서 희망나눔 행복드림 나눔리더 인증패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나눔리더는 양순종 순종장학회 이사장으로 지난 6일 관내 저소득층 중고등학생을 위해 장학금 150만 원을 후원해 인증패를 받았습니다. 희망나눔 행복드림 나눔리더는 1년 내에 100만 원 이상을 기부하는 등 다양한 후원으로 나눔에 앞장서고 있는 개인 후원자에게 예우를 표하는 사업입니다. 양순종 이사장은 지난 15년간 청소년 150여 명에게 5천만 원 상당의 장학금을 지원해왔습니다. 양 이사장은 동두천시 미래를 위해서는 청소년을 위한 투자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참 우리 시청 직원 여러분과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많은 활동을 했기 때문에 오늘 큰 상을 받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행파트너스가 동두천시에 백미 2,220kg을 기부해 소외된 이웃을 향한 뜻깊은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지행파트너스는 지행역 센트레빌 파크뷰 견본주택 개관일에 화환 대신 받은 백미 1,660kg에 560kg을 추가로 구매하여 동두천시에 기탁했습니다. 정기욱 대표는 도움이 꼭 필요한 이웃에게 전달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기부된 쌀은 각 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생활이 어려운 취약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 동두천시에 저희가 지행파트너스 이름으로 쌀 기부 행사를 가졌는데요. 조그나마나 지역 주민에게 조금 보답이 될 수 있는 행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특급이 오는 7월 20일 동두천시에 오픈합니다. 7월 19일까지 론칭 알람을 신청하면 선착순으로 5,000원 쿠폰 혜택을 드립니다. 21일은 중복입니다. 곧 중복이 다가오는 만큼 배달특급 쿠폰으로 치킨이나 삼계탕 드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7월 둘째 주 동두천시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